아이고 어쩌구나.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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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쩌구나. 아이고 어쩌구나. 아이고 아이고 나이 스물여덟이 이게 뭔 짓이여, 뭔 짓이여. 아이고 이 사람들아 내 말 좀 들어보소. 안 된다고 안 된다고 했더니 그 잡아먹을 놈, 그 잡아먹을 놈이 나를 그냥 술을 먹여놓고 나를 그냥 벌레장 들어 올려갖고 내가 그래도 내가 여잔데 안 돼! 안 돼요 오빠, 집에 가야 돼요. 안 돼! 이래갖고 내가 버텼는데 아이고 보는 사람은 재밌어 죽겠지. 아이고 어? 그래도 또 저쪽에 있는 사람들은 얼마나 궁금하겠냐. 그리 안 그리? 보여줘야 돼 안 보여줘야 돼? 내 말이 맞아 안 맞아? 틀려 안 틀려? 내 말 이해 못해? 이런 호래가 씹어먹을 동네는 무슨 말귀를 못 알아듣는데 내가 저런 동네를 대고 내가 여기다 쇼를 됐어! 이쪽에는 그래도 내 말을 알아도 여기는 집구석이 된 집안이요. 그래도 내 말 이해 못해? 그래요. 알아들어 못 알아들어? 내 말 맞아 안 맞아? 맞아? 아이고 그럼 오케이. 내가요 그 오빠만큼 안 그럴 줄 알고 따라갔는데 내가 내가 믿은 내가 다 똑같은 놈이야. 나를 술을 한잔 먹여놓고 벌레도 뛰다가 안 돼! 오빠만큼 믿었는데 오빠! 오빠만큼 믿었는데 내가 이러고 당해버렸네. 내 맘 알라가 모르거든. 그래도 또 여자가 또 이쁜 게 또 당할 만한 게 또 쓸만한 게 먹을 만한 게 달래는 거 아니요. 아이고 네가 한 번도 안 당했냐. 니들은 못생긴 년이요. 아이고 자고로 이쁜 여자들은 어? 향기가 나고 많이 따르지 남자도 많이 따르는 것이 다 인물이 인물 알아보는 것이. 가자. 막걸리 한 잔. 자. 온통 소문났던 정독구러기 막내 아들 장가가던 날 알토띠가 빠졌다고 엎질러던 춤을 추던 우리 아버지. 아버지 우리 아들 많이 컸지요. 인물은 그래도 내가 낫지요. 곧살 손으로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 아버지 생각나네. 황소처럼 입만 하셔도 살림살 마냥 그 자리 우리 어머니 고생시키는 아버지 원망했어요. 아빠처럼 살기 싫다며 가슴에 대고 술 받는 못난 아들을 달래주시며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 잘한다. 장가장 아들놈이 어느새 자라 내 모습 닮아버렸네. 오늘따라 아버지가 보고 싶어서 그날처럼 막걸리 한 잔. 아버지 우리 아들 많이 컸지요. 인물 그래도 내가 낫지요. 곧살 손으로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 아버지 생각나네. 황소처럼 입만 하셔도 살림사 마냥 그 자리 우리 어머니 고생시키는 아버지 원망했어요. 아빠처럼 살기 싫다며 가슴에 못을 박는 못난 아들을 달래주시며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
따라주는 막걸리 한 잔. 그래도 여러분들 이렇게 노래 한 곡이라도 보내드리려고 품바마왕 최민이 좀 부족하더라도 애교로 봐주시고 여러분들 웃기려고 이런 것이 왜 그래 풍선이 누가 모른대요. 그래도 이제 또 이? 진짜같이 하려고 온 것이 또 연극이니까 요걸 뭐 풍선이지만, 예? 요거를 뭐, 뭐, 뭐 누가 뭐 풍선인지 몰라, 누가 남자인지 몰라, 알아도 그렇지. 아이고, 아이고, 이건 어떨 거야. 어찌면 좋겠어. 요걸 예비도 없는 자식을 낳았을까? 아니면은 그냥 싹 지워버리고 좋은 남자 만나갖고 갈까? 아무 말이 없으니까 내 맘대로 하는 거 그러면 자연유산 시키는 걸로 합시다. 이래갖고 자연유산이 됐네. 그래도 여러분들 항상 이렇게 저 고생하고 애쓰고 참 이 코로나 십구를 맞이해서 정말 고생 많이 하고 축제장은 없어지고 여러분들 목포 삼학도 크루즈 꼭 한번 찾아주시면 정말 고맙겠습니다. 여러분들 대한민국에 저기 저 또 케이블카가 많이 있습니다. 바다 위를 떠다니는 해상 케이블카가 많은데 여러분들 특히 잘 아시는 경남 사천 해상 케이블카는 몇 미터면은 이천사백삼십 미터입니다. 상당히 길죠. 이천사백삼십 미터, 이 킬로미터 사백삼십 미터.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긴 게 부산 송도가 해상 케이블 천구백칠십 미터입니다. 그리고 이제 여수, 여수, 여수 해상 케이블카가 천오백 미터밖에 안 됩니다. 그 다음에 삼척 해상 케이블카 팔백칠십사 미터. 근데 여기 유달산 케이블카는 한 번 가는데 왕복이 아니에요. 한 번 가는 데만 이십 분에서 이십오 분 걸립니다. 근데 무려 길이가 삼천이백삼십사 미터. 다시 한번 삼 킬로미터 이백사십삼 미터. 어마어마한 길이에요. 그리고 유달산을 휘감고 돌아서 자 목포 앞바다 신안비치 호텔을 건너가가지고 고하도까지 가는데 그게 팔백이십 미터, 육지로만 이천사백십사 미터. 어마어마합니다. 그리고 또 삼학도 크루즈, 예, 결혼식도 치를 수 있을 만큼 삼백 명이 함께 앉아서 모임을 가질 수 있는 곳 삼학도 크루즈가 있고요. 또 해상 분수쇼, 바다 위에서 바닷속에서 직접 나오는 해상 케이블쇼, 케이블 아니 해상 저 분수쇼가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목포 한번 찾아주시면은 아주 후회 없는 목포의 추억, 목포의 역사까지 두루두루 살펴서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꼭 한번 찾아주시고 품바마왕 최민이 사막도 크루즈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구독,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시고요. 여러분들 그래야 또 우리 저 사진 찍는 또 우리 뽕순자 품바님도 좋아하고 또 나도 더욱더 힘이 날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노래를 무슨 노래를 할까? 저기 저 그 노래를 보면 되겠습니다. 그 노래 저기 저기 저 저 뭐냐 저기 저 저기 저 전주, 예, 전주에서 예, 계시는 서정훈 안타에 예, 그리고 각설이도 오시고 예, 사회도 잘 보시고 또 서정훈 안타 전북 도청 건너편에 서정훈 안타를 운영하고 계신 분 가수님이신데 제가 친구입니다. 근데 이 노래가 너무 좋아요, 진짜. 이 못난 자식 참 돈 벌어갖고 회갑잔치를 해드리는데, 예? 그래도 마음속에 눈물이 없겠습니까? 그 회갑을 다 치르시면서 부른 우리 저 서정우 가수님의 못난 자식 한 곡 부르겠습니다. 우리 친구분이, 우리 친구님이 불러드린 노래 한 곡 보내드리겠습니다. 같이. 북악을 울려라, 북악을 울려라, 우리 우리 어머니 만수무강 피난이다 피난이다 만수무강. 오늘 오늘은 우리 어머니 세상에서 제일 기쁜 날, 온 동네가 떠나가네. 잔치잔치 열리는데 하늘보다 높고 높은 바다보다 넓고 깊은 사랑. 어머니 어머니 키워주신 은혜 감사합니다. 열 손가락 깨물어서 안 아픈 손가락 없다 하시는데 오래 아주 행복하게 만수무강 하세요. 만수무강 하세요. 우리 우리 어머니 만수무강 피난이가 피난이가 만수무강. 오늘 오늘은 우리 어머니 세상에서 제일 기쁜 날, 온 동네가 떠나가네. 잔치잔치 열렬해 못난 자식 키우느라 고생 고생 고생하셨네. 어머니 어머니 불효자식 잘 받으세요. 열 손가락 깨물어서 안 아픈 손가락 없다 하신 어머니, 오래오래 아주 행복하게 만수무강 하세요. 만수무강 하세요. 아이고, 말로는 살아생전에 잘해라 잘해라 하지만 그게 쉽게 돼요. 살아있을 때는 내가 먼저 돈 쓸 일도 많고 잊어버렸다가 아이고 내일 취하지 하다 보면 죽어보고 없고 그게 다 그렇습니다. 그리고 또 나도 마찬가지. 내가 자식 키워본 자식도 나 돈 별로 안 줘. 그런 게 다 삶이 돌아가는 게 그렇습니다. 어쨌든 좋은 시간 되시고 사막도 크루즈 여러분들 꼭 한번 찾아주시면 연말연시 동창회, 그리고 가족들 간의 모임, 그리고 모교 또 이렇게 동문회, 그리고 친구들 간의 모임 있죠. 바다에서 유람선 타고 가시면서 가족끼리, 친구끼리, 동창끼리, 또 여러분들 연인끼리, 또 불륜끼리 얼마나 멋있습니까? 자, 한 시간 삼십 분 또 그리고 또 주최 측에서 또 원하시는 시간을 조절할 수도 있는 그런 부분이니까 전화 한 통 사막도 크루즈 연락 주시고 유달산 케이블카 삼 대 명소를 들려주시면 여러분 그 중에서 사막도 크루즈가 제일 낫지. 그래 안 그래요?
아따, 무슨 호랭이 씹어갈 놈의 동네가 물으면 대답을 하냐. 아니면 아니다. 좌우로 도리 도리 내 말이 맞다면 사가 그때 그때 이해 못해. 맞아 안 맞아? 틀려 안 틀려? 꼭 욕을 들어 쳐먹어야 된다. 그런 의미에서 좋은 시간 되시고 여러분들 다시 한번 인사를 해야 되고도 항상 올리는 인사지만서도 나는 이 인사를 즐거우라고 하는 게 아니라요. 일본 놈 우리한테 보복 온다고 경제에 이 압력 넣고 이 새끼들 배기시라는 소리입니다. Attention please. Ladies gentlemen, congratulations. Welcome to 저희 사막도 크루즈를 찾아주신 분, 찾아주실 분들 할렐루야 아멘. 그리고 다른 데로 튀어본 놈들 얘가 이미 시바하 이미 시바하 그러는 게 아니다. 품바마왕 최민희를 봐서라도 꼭 한번 와라 이미 시바하. 안 온 사람들만, 온 사람들 말고 올 사람들 말고 셰셰핑 호바 만리장성 후진다오자청 시진핑 뚱국 아리가또 고자이마시다. 아이 족도 맞대 구다사이 가와사키 나가사키 시모노세키 아베 새끼 진짜 나쁜 새끼 스가도 똑같은 새끼 까봉주스 카니발 페스티벌 프로스 지미뽕 니미뽕 가스뽕 꾸치뽕 짬뽕 콩카이 파카이 베트남 밀라노 패션 라따라따 아라따 에이씨 밀란 인터 밀란 치즈 크러스트 피자 스파게티 이탈리아 이리도나 저리도나 마라도나 또 포켓 아르헨티나 맨발 오케이 운동한 놈 펠레 베베 아베베 바람피아 유토피아 이디오피아 따바카 방가방 아프리카 콜롬비아 커피를 무지하게 써 벤츠 아우디 비엠더블유 폭스바겐 made in Germany 독 and 네이슈플 오렌지 군단 이천이 월드컵 사강 히딩크는 네덜란드 디에이치엘케이와이오유 나이스 미츠 해보구탕 정식품 배지민 협찬 그리고 사막도 크루즈 협찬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다리는 정렬 정렬 김정렬 저승 쳐지 말라고 받들어 졸려주고 하늘 우러러 한 점 부끄럽는 삶을 살라 그지야. 그리고 남자들은 처지지 말라고 하늘로 받들어 저 올려주고 머리는 건방 떨지 말고 차렷 경계. 아이고 그래도 이렇게 우리 같은 놈들이 있으니 이런 거라도 이제 다 똑똑한 사람은 이렇게 못이요 못이요. 내 말이 맞아 안 맞아? 아이고 이것도 뭐 쉬운 일인 줄 알죠? 얼마나 힘든 것이요. 요 배 떠나면 못이 흔들려 갖고 그런 게 여러분들 이렇게 배 뜨기 전에 이렇게 인사드리고 두 시, 네 시, 일곱 시 여러분 아침에 오신 분은 또 여덟 시 삼십 분하고 열한 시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건 또 회사 측과 문의를 해주시면은 시간 조정은 얼마든지 가능하니까 여러분을 위한 유람선이기 때문에 여러분의 뜻에 따라서 얼마든지 오셔 전화 주시고요. 여러분들 뭔 노래나가 신비한 사랑, 신비한 사랑, 신비한 사랑 같이.
예.
조면에 정이 들고 말았네. 마음은 끈이 야릇한 갱겨 촉촉한 그대 고운 눈길에 끝없이 깜짝 놀란 그날 밤. 바로 이것이 여자다. 신기한 예술이다. 바로 이게 여자다. 칼리스 양처럼 신선한 여자. 변신을 하고 또 하고 세상을 바꿔놓은 꿈 같은 여자. 와, 와, 아, 나는 몰랐네 내 사랑인 줄. 초면에 정든 그 사랑. 소보 선생 별처럼 반짝이는 눈동자 싱그런 웃음을 흘리면서 온 밤을 잠재워버린 그대. I love you, I love you forever. 바로 이것이 여자다. 신기한 예술이다. 바로 이게 여자다. 카리스 양처럼 신선한 여자. 변신을 하고 또 하며 세상을 바꿔놓은 꿈 같은 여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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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몰랐네 내 사랑인 줄. 초면에 정든 그 사랑. 나는 몰랐네 내 사랑인 줄. 초면에 정든 그 사랑. 아, 열심히 하죠. 잘하고 못하고 떠나서 사람들 이렇게 있을 때 이렇게 하면은 또, 또 이렇게 막 사람들도 또 시끄럽다고 할 수도 있고 그러니까 이렇게 배 뜨기 전에 이렇게 여러분 인사드리고 있습니다. 아이고, 나 커피 한 모금만 하고 올게. 예. 아이고.
아이고 살겠네. 아, 인자, 예, 제가 그 여러분한테 사랑을 많이 받았던 노래 화등이란 노래로 화등이란 노래로 한번 그 집 앞을 한번 할까? 뭘로 할까?
화등.
화등? 화등. 화등이란 노래로 여러분들 한번 인사드리고 스트립쇼까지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마지막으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스트립쇼 세트로 세트로 자 갑시다. 다 세트 세트. 나의 이름 앞에서는 울지 마세요. 나는 이미 떨어진 꽃잎이에요. 백년도 못 살면서 거꾸로 선 너의 모습, 해가 지면 돌아오는 녹슬은 울음소리, 이 슬픔 무너지고 저기 보일 때 사랑 내 이불자락을 서로 덮어두고 화등 하나 챙겨들고 미움만 떠납니다. 세트 스트립쇼. 그대 이 이름 앞에 매겨 서려 합니다. 그대에겐 이미 가슴이 없습니다. 이 슬픔 무너지고 저기 보일 때 사랑의 이불자락을 서로지 덮어두고 화들 하나 챙겨들고 미움만 떠납니다. 사랑의 이불자락을 서로지 덮어두고 화들 하나 챙겨들고 네가 떠납니다. 미움만 떠납니다. <laughs> 많이도 입었네. 역시 속옷은 세트요. 삼학도가 아니면 어디서 속옷이 추운 겨울에. 네, 여기 마지막, 마지막, 여기 그냥, 여기 마지막이네. 그래도 브라자는 그래도 요 마이크가 노래할 때 부르는 마이크, 저걸 봐줄 사람이 없으니까 요거는 이제 내가 이제 멘트할 때, 말할 때 하는 거야. 그래서 내가 정신이 없네. 요 브라자만 봐요. 브라자 대한민국 우리 시청자 이런 브라자 차본 사람 있는가 모르겠네. 하나 둘 셋 짠. 그거 왜 하지? 내가 이제 한 가지 흠이 있다. 아, 얼굴도 이만하면 됐고 몸매 잘 빠졌고 이거 해본 사람이 입맛 괜찮다고 그러고, 어? 내가 한 가지 흠이 있다면 젖을 뽕을 넣어갖고 좀 적당히 해. 이게 한 가지 흠이요. 하지만 젖은 크다고 좋은 거 아니야. 여러분 이거 젖만 볼 생각하지 말고 우리 시청자님 구독 좋아요 한번 눌러줘. 예? 구독 좋아요 그리고요 알림 벨소리 띵띵 이런 거 하나 해주시면 얼마나 고마워. 자, 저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하나 둘 셋. 크다고 좋은 게 아니라 젖의 생명은 달력이네. 그리고 또 남자들도 어떤 분들은 작다고 보라고 내가 뽕을 넣긴 넣네. 야, 참. 내가 요거 한 가지만 아니면 내가 참 이렇게 이 안에서 버둥버둥 될 필요가 없는데. 예, 그래도 오늘도 좋은 시간 되시라고 다시 한번 다 풍선 넣고, 이거는요 밤노래 쇼하러 나가실 거, 스트립 아가씨 거 빌려 입고 왔습니다. 이게 참 나이 쉰다섯이나 처먹어갖고 천구백육십육 년 말띠생. <laughs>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드리고 사과의 말씀드리고 목포 삼학도 크루즈에서 인사드렸습니다. 꼭 한번 찾아주십시오. 품바마왕 최민입니다. 그리고 목포에 계신 분들 혹시 요 보시거든 목포에 계신 분들 보시거든 이 호 광장에 가면 송 라이브라고 있어요. 예, 송 라이브라고 있는데 거기 또 제가 예, 아홉 시 반에 출연을 합니다. 근데 요즘에 경기가 어렵습니다만은 거기 오시면 또 최민희를 볼 수가 있고요. 또 저기 남악 신도시, 하당 신도시 지나서 또 목 전남 도청 있는데 보면은 거기 이제 삼 층에 자리 잡고 있는 칠공팔공 라이브가 또 있습니다. 거기 오시면은 거기 또 이제 열 시 반에 또 여러분과 함께 춤추고 쇼하고 놀 수 있는 곳. 자, 송라이브 그리고 남악 신도시에 있는 삼 층에 있는 자, 칠공팔공 그리고 여기 사막도 크루즈 협찬으로 보내드렸습니다. 차렷! 영어로 이엔티, 한국말로 끝!